하나님 말씀은 시편 37편 1절부터 11절까지 읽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37편 말씀은 다윗이 그 말년에 기록한 말씀입니다. 분류상 지혜시로 분류가 되는데요. 형식에서도 보면 답관체라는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답관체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내용적으로 볼 때에도 삶과 죽음, 또 지혜와 어리석음, 보상과 징벌에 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40절이라고 하는 긴 절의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오늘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주된 메시지는 왜 악인이 형통하는 것을 두고 보시는가? 그런 상황 속에서도 불평하거나 불만을 가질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그 악한 사람들의 형통함은 곧 사라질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면 악한 사람들이 더 잘 살고 권세 있는 사람들이 더 평안을 누리는 듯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볼 때 속상하기도 하고 부럽기도 하고 그런 것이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이러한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도 그렇게 살고 싶어지고 또 그렇게 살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너는 왜 그렇게 어리석게 사는가?
핀잔을 주기도 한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러한 삶에 대해서 부러워하거나 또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만을 붙잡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그러한 것들은 속히 배임을 당할 것이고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해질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누리지 못하는 이 세상의 권세, 부귀, 여러분 이런 것들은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도 섭섭해할 필요가 없는 것이, 이것들은 다 때가 되면 없어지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흔히 우리가 세상 말로 돈이라고 하는 것은 돌고 도는 것이에요. 있다가도 없을 수 있고 없다가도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인생의 참된 행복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물질에 있고 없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가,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가에 달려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또 부유하다고 하는 사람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돈이 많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더 평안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고민이 많고 더 근심과 두려움이 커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전 이미 이러한 부와 명예를 다 누려보았던 솔로몬 같은 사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모든 것들은 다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참된 평안과 안식을 얻을 수 있는 것, 그것은 세상의 물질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아래 거하는 것임을 우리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잠언 23장 17절 말씀에도 뭐라고 하시냐면, 네 마음으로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렇게만 하면 정녕 네 장래가 있겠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바라건대 우리의 삶의 행복의 기준, 우리의 삶의 행복을 바라보는 그 시선이 이 세상에 있지 않기를 바라고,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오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라요. 다음에 계속해서 그러한 삶의 행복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또 오늘 시편 기자는 무엇에 대해서 말하냐면 땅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있지 않았지만 뒤에 말씀에 쭉 계속 있다 보면 땅에 대한 말씀이 쭉 기록되고 있어요. 특별히 오늘 9절과 11절 말씀에서도 땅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 9절 말씀을 보시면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들에게는 땅을 차지할 것이다. 또 11절 말씀에서도 온유한 자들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유한 자, 성경에서 온유한 사람을 얘기하면 항상 먼저 이삭을 떠올리게 됩니다. 창세기 26장 말씀에 보면 이삭은 그랄에 이방 목자들과 그 우물 때문에 다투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어요. 누가 보아도 이삭이 억울한 상황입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아버지 때부터 사용했고 물려받은 그 우물인데 이방 목자들이 와서 그걸 먼저 차지하고 또 그것을 사용했으면 그냥 두면 좋은데 막아버려요. 괘씸한 거죠. 그런데 이삭은 한 번도 싸우지 않습니다. 이방 목자들이 와서 이 우물을 사용하고 막아버리면 또 다른 것을 파고 또 다른 것을 사용하고 계속해서 옮겨갑니다. 누가 봐도 억울하고 화를 낼 만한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결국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지경을 넓혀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과 부딪힐 일이 있을 때마다 다투고 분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대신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한 우리의 온유함이 오히려 사람들을 우리에게 가까이 오게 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전달하는 귀한 통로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마시길 바래요. 여러분, 계속해서 창세기 26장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결국 이삭이 그렇게 선하게 했더니 어떤 반응이 오냐면 창세기 26장 29절 말씀 보시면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다. 이렇게 그 이방 목자들이 고백을 하면서 먼저 화해하자고 손을 내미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참 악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악하지 않으면, 세상 사는 것과 똑같이 하지 않으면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같고 그럴 때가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인내하고 참아내면서 견디는 신앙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시고 우리의 억울함을 갚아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께 맡기고 온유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넓은 땅을 차지하는 저와 여러분의 귀한 삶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어떠한 일이 있을지라도 세상 사람들과 같이 똑같이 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참고 견디고 오히려 사랑으로 저들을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줄 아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그 지경이 넓혀지고 더 풍성함을 누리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흘려보내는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매 주신 말씀 마음에 깊이 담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과 함께 승리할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시간이 지나면 없어질 이 세상 것에 얽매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온유함으로 참고 인내하게 하시고 오히려 그 지경이 넓혀짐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하신 영향력을 흘려보내고 나타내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